안녕하십니까, 김성구입니다. 오늘은 반야심경과 양자역학의 강의 중 제오 부 가운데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반야심경과 양자역학의 제오 부는 대한불교진흥원의 재정적 지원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지원에 감사드리면서 이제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강의의 제목은 급팽창 이론입니다. 먼저 잠깐 이 부 십 강을 다시 한번 복습 삼아 제가 말씀드리려 하는데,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으로부터 우주가 팽창할 수도 있고 다시 수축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인 사람은 천구백이십 년대 러시아의 수학자 프리드만과 벨기에의 신부 르메뜨르입니다. 이후 천구백사십팔 년 프리드만의 제자 조지 가모프가 이 사람들의 이론을 바탕으로 대폭발론을 체계화하였습니다. 어, 가모프의 대폭발 모형은 몇 가지 관측 사실, 우주의 공간적으로 팽창한다는 것과 그다음에 우주 배경 복사가 있다는 거, 그것이 대개 이 점 칠 도 K라는 거, 그다음에 수소와 헬륨의 그 질량비가 삼 대 일 정도라는 것을 잘 설명하고 있다는 면에서 분명히 진리 한 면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지만 몇 가지 문제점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문제점은 프리드만의 방정식에서 오는 것인데, 아, 이 문제점이라고 해서 프리드만의 방정식이나 일반 상대성 이론에 어떤 잘못이 있다는 뜻이 아니라 우주의 탄생에는 일반 상대성 이론에 덧붙여서 제가 지금 앞으로 얘기하려는 급팽창과 같은 어떤 요소가 가미되거나 아니면 양자 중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뜻한다는 면에서 아, 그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잘못이 있다는 건 다르죠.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은 정상 우주론을 믿고 유한한 우주가 중력에 의해 한 점으로 쪼그라들지 않도록 아, 자기 방정식에다가 우주상수 람다를 도입했습니다. 거기에 람다가 보이죠. 근데 프리드만과 르메뜨르는 아인슈타인의 장방정식에 우주상수가 없어도 우주가 팽창할 수도 있고 조건에 따라서 수축할 수 있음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프리드만의 방정식에 의하면 그 람다가 없는 경우, 그러니까 우주상수가 없는 경우는 우주의 미래와 곡률은 우주의 밀도에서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우주의 물질 양이 많아서 그 밀도 로, 우리가 밀도를 보통 물리학자들 로라고 표현하는데 그리스 문자 써서 로가 어떤 임계 밀도
Rho critical보다 크면, 또 C가 critical을 말합니다. 우주의 곡률은 플러스 값을 갖게 되고 우주는 구면과 같이 볼록한 공간이 되는 겁니다. 이때 우주는 팽창했다가 다시 수축하게 됩니다. 근데 물질 양이 적어서 그 임, 밀도가 임계 밀도 rho criti, 아, critical보다 작으면 곡률은 마이너스 값을 갖게 되고 우주는 말안장과 같이 오목한 공간이 돼가지고 팽창 속도가 조금씩 조금씩 증가하면서 우주가 영원히 팽창하게 됩니다. 우주상수 없을 때요. 우주에 있는 그 물질의 밀도가 rho critical과 아, 임계 밀도와 똑같으면 우주는 평평한 공간으로서 시간이 감에 따라서 팽창 속도가 줄어들긴 하지만 영원히 팽창합니다. 그런데 현재 우주를 놓고 볼 때 임계 밀도를 보면 일 세제곱미터에다가 수소 원자 여섯 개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로 오메가 제로라는 것을 뭐라 그러냐면은 그 람다가 제로라는, 제로는 람다가 제로라는 뜻인데 우주상수가 제로인 경우에 그러니까 밀도를 그 임계 밀도로 나눈 것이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걸 제가 반복하는 건데 일보다 크면은 볼록 공간이 돼가지고 요 그림에서 밑에 빨간 그림으로 이렇게 팽창했다 수축하는 그런 우주가 되고, 그 다음에 로 제로가 일보다 작으면 오목 공간이 돼가지고 그 그림에서는 제일 위에 있는 초록색 그래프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일이면은 그 그림에서 파란 색깔 그림이 돼가지고 우주가 팽창하되 점점 팽창 속도가 줄어드는 그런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설명한 것은 우주상수 람다가 제로일 때 그렇다는 얘기고, 람다가 영이 아니면 우주가 평평한 공간일 때도 가속 팽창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주상수 람다가 영이 아니라면은 밀도 인자도 이제는 오메가 제로라고 할 것이 아니라 영을 떼버리고 오메가를 밀도 나누기 크리티컬 임계 밀도 이렇게 정의하고 로라고 설명드린 우주 밀도에는 우주 상수도 포함시키게 됩니다. 근데 이십 세기 말 이십일 세기에 들어오면서 현대 우주론은 암흑 에너지가 우주 팽창을 가속화시킨다고 봅니다. 이 암흑 에너지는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일단 여기서는 우주상수라고
보도록 하죠. 그리고 우주를 구성하는 물질은 지금 그림에 보인 것처럼 우리 보통 물질은 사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십육 점 팔 퍼센트가 dark matter라서 정체를 알 수 없는 어떤 물질이라고 봅니다. 이건 물질이에요. 그 다음에 물질이 아닌 어떤 정체를 알 수 없는 에너지가 육십팔 점 삼 퍼센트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우리 우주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그림에서 밑에 제일 아래쪽에 있는 그림, 이렇게 팽창했다가 수축하고 팽창해서 수축하는 것은 그 오메가 제로가 일보다 큰 경우가 되고, 그 다음에 천천히 팽창하는 경우는 오메가 제로인 경우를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빨리 팽창하는 것은 오메가 제로가 일보다 작은 경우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건데, 지금 현재 우주론자들이 믿고 있는 우주 현황은 이렇게 됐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서로 독립적으로 미국과 호주의 연구팀이 우주상수가 영이 아니라는 새로운 관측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설명 그 세 가지는 이제 소용없어진 거죠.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은 제일 위에 있는 그림, 그 초록색 그림처럼 우주 팽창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진다는 거. 이것이 현재 우주론자들이 믿고 있는 아, 그 우주의 현황입니다. 그래서 이 우주론을 하는 학자들은 몇 가지 증거에서 우주의 곡률이 영이라고 생각했어요. 즉 우주가 평평하다고 믿고 있었지만 당시 알고 있는 물질과 암흑물질 밀도를 모두 합해도 겨우 그러니까 암흑물질하고 보통 물질 합치래도 삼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팔 년 암흑 에너지가 발견되면서 우주의 곡률이 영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우주가 가속 팽창을 한다 그럴 때 그 가속 팽창을 하려면은 우주 상수가 얼마만큼 커야 되는가 한 것을 계산해 봤더니 아주 기가 막히게도 딱 임계 밀도가 일이 돼요. 그 오차가 이 퍼센트 정도 내에서. 그래서 우주의 거시적 모양 중 아, 특이한 것은 곡률이 영이라는 것과 함께 은하나 배경 복사의 분포가 전체적으로 균이, 아, 균일하다는 겁니다. 우주의 어, 어디를 보더라도 배경 복사 여기서 본 거나 저기서 본 거나 그 복사의 분포가 여기는 뜨거운 물체에서 나온 어, 배경 복사, 이쪽은 좀 상대적으로 좀 차가운 데서 나온 배경 복사가 아니고 거의 같은 온도에서 나왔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은하의 분포도 결국은 거의 비슷해요.
특히 우주 배경 복사의 경우는 전체에 걸쳐서 십만 분의 일 오차 범위 내에서 균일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은하는 그래도 분포가 비슷하다 하더라도 어디에는 좀 더 별들이 많이 있어 보이고 어디에는 좀 적게 있어 보가 조금 이렇게 들쭉날쭉한데 우주 배경 복사는 정말 균일해요. 이거는 우주가 평탄하던 사실과 함께 아, 그 가모브가 발표한 그 표준 빅뱅 모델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그런 현상입니다. 이 문제가 뭔지 이제 제가 하나씩 살펴보고 왜 급팽창 이론이 나왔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표준 빅뱅 모델의 문제점은 보통 평탄성 문제와 지평선 문제와 그다음에 그 자기 홀극 문제라고 우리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평탄성 문제는 이럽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부호의 곡률과 마이너스 부호의 곡률 사이의 경계를 이루는 평탄 우주는 굉장히 불안하죠. 뭐 약간만 많아도 플러스가 될 거고 약간만 작아도 마이너스 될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 만약 빅뱅 초기에 곡률이 약간만 어떻게 조금 일하고 다르더라 하더라도 평탄성은 깨져버릴 겁니다. 평평하지 않을 것. 근데 관측 결과 우주는 빅뱅 초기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평탄한 상태를 유지하는 걸로 나타나 있거든요. 그것은 우주 탄생의 초기에 우주가 아주 극도로 평탄한 상태, 즉 오메가 값이 일에 가까웠다는 것을 뜻하는데, 지금은 우주의 물질 에너지 밀도 중 암흑 에너지 비율이 크지만 암흑 에너지가 우주 상수 람다와 같은 것이라면 이것은 상수니까 변하지 않죠. 우주가 크나 작으나. 우주 탄생 초기에는 우주가 조금 했으니까 그 밀도가 뭐 얼마가 안 되겠죠. 그 비율을 무시해도 좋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주 상수는 기껏해야 십의 마이너스 이십구 그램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값은 상수기 때문에 우주 초기에는 무시해도 좋은 양입니다. 그러니까 빅뱅 초기에는 전 우주 질량이 좁은 공간에 몰려 있었기 때문에 우주의 물질 에너지 밀도 중에서 물질 차지하는 비율이 압도적으로 큽니다. 따라서 초기 우주의 수축 팽창을 논할 때는 오메가 제로의 성질만 검토하는 것으로 충분하거든요. 그림에서 보듯이 우주 초기 오메가의 값은 저기 시작 그 그림에 보면 그렇잖아요. 그죠? 우주 초기에는 거의 그 세 가지 그림이 지금 오메가 제로를 말하는 건데 빨간 그림이나 보라색 그림이나 파란 것이 시작할 때는 뭐 그 차이가 없죠. 그러다가 시간이 감에 따라서 자꾸 벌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다시 말해서 우주 초기의 오메가 값의 작은 차이는 우주가 팽창함에 따라서 크게 증폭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메가 값이 일과 조금이라도 달랐더라면 그 편차는 우주의 팽창과 더불어 급속하게 증폭이 되어서 오늘날 우주의 값은 일에서 크게 벗어났을 겁니다. 그러니까 빅뱅 후 제가 계산해 보면 백만 분의 일 초 후에 우주를 평평하게 만드는 값, 즉 오메가 일로 만드는 밀도는 일 세제곱미터당, 거기 제가 이걸 다 읽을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스물네 자리입니다. 스물네 자리란 말은 뭐죠? 일 조가 열두 자리니까 일 조 곱하기 일 조에 해당하는 그렇게 정밀한 값이죠. 그 끝에서 제 끝자리가 육 그램이라 일, 육 그램이라 됐죠. 그죠? 근데 그 마지막 자릿수가 육에서 오로 바뀌거나 칠로 바뀌더라도 우주 운명은 바뀌게 돼요. 그 초기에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거의 붙었던 라인이 커지면서 이렇게 퍼지는 것처럼. 근데 지금은 그래도 백만 분의 일 초 뒤에서니까 이, 그 십의 마이너스 이십사의 정도의 정밀도가 필요하다는 얘기지. 우주의 탄생 직후라면 그 정밀도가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 돼야, 그렇게 조정돼야 정밀했는데, 그렇게 그런 값을 정밀 조정할 수가 있나요? 어, 여러분들이 십의 마이너스 육십이라는 말에 감이 안 올 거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우주의 크기가 백삼십, 우리 관측, 관측 가능한 우주가 백삼십팔억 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걸 우리가 센티미터로 고치면은 십의 이십팔 센티미터라 그럽니다. 그러면 무슨 뜻이냐면 우주의, 우주의 길이를 이쪽 끝에서 관측 가능한 우주의 길이를 이쪽 끝에서 이쪽 끝까지 잴 때 일 센티미터 오차가 있으면은 그게 십의 마이너스 이십팔 승의 정밀도가 있다고 그러는 겁니다. 그럼 십의 마이너스 육십 승이란 말은 말도 못하게 정밀한 거죠. 도대체 그렇게 초기값이 조정돼야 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양자 요동에 의해서 이렇게 뭐 들쭉날쭉하게 그냥 이것저것 복잡한 사건 속에서 어떻게 초기값이 이렇게 정밀하게 조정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플랑크 스케일에서는 양자 요동이 심했을 텐데 도대체 십의 마이너스 육십 승의 정밀도로 물리량이 조정된다는 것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의 우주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우주 탄생의 초기에 이러한 미세 조정이 있어야 한다는 것은 바로 빅뱅 이론의 문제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대개 천구백육십구 년에 지적된 문제인데 생각해보면 그렇죠. 이것이 한 가지 문제고, 이제 지평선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주 배경 복사를 관측하면 우주 전체에서 걸쳐서 그 우주 배경 복사는 균일하게 이 점 칠오 도 K예요. 그거보다 온도가 달라봐야 십만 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그 밑에 보이죠? 밑에 그, 그 파란 색깔하고 빨간 색깔의 온도 차이가 빨간 쪽이 삼백 곱하기 백만 분의 일 정도 되는데, 이렇게 정밀하게 온도가 균일하다는 것은 우주 전체가 아주 골고루 잘, 이 큰 우리가 어, 양동의 물을 생각합니다. 양동의 물을 이쪽하고 이쪽이 온도가 같으려면은 잘 섞어야 되죠. 우주 전체를 누가 잘 섞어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우주 배경 복사의 분포가 고르다는 것은 우주 전체의 물질이 한동안 고루 잘 섞여서 열적 평형을 이루었다는 뜻인데, 그건 불가능하죠. 왜 그러냐면 저 그림에 보다시피 우주가 지금 보고 있는 그 빛은 언제 나 출발한 거냐면은 우주가 탄생한 다음에 삼십팔만 년 지난 뒤에 출발한 빛이거든요. 그게 지금 백삼십팔억 년 지나가지고 지금 도착한 거예요. 지금 겨우 여기 도착했거든요. 그럼 저쪽에서 오는 빛도 똑같이 그렇게, 그렇겠죠. 그럼 지금 겨우 섞였는데 어떻게 그 옛날에 골 섞였겠어요. 그래서 우주 이쪽 끝과 저쪽 끝에서 도착한 빛은 지금 만났습니다. 그전에 섞일 틈이 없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말씀드린 대로 그 빛이 물질을 떠나서 자유롭게 도달하는 것은 빅뱅 후 삼십팔만 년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보는 그 빛은 빅뱅 후 삼십팔만 년 후에 저기서 출발했고 이쪽에서 출발한 거거든요. 지금 만난 거예요. 그전에 섞일 틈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빅뱅 후 삼십팔만 년이 되기까지는 아직 전자가 원자가 결합하지 않고 자유롭게 떠돌았기 때문에 빛은 전자와 충돌해서 멀리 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거죠. 그러니까 신호 전달은 빛이 가장 빠르거든요. 여기가 뜨거운 것이 이쪽까지 전해지려면은 어떻게 전달되는데 가장 빨리 전달하는 방법은 빛인데 빛이 이렇게 빨리 전달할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빛이 이쪽에서 저쪽으로 갈 수가 없었다면 물질이 서로 열을 교환할 수가 없어가지고 우주 내 물질들은 온도가 어디 데는 뜨겁고 어디는 차고 여러 가지 영역으로 나눠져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왼쪽에 제가 보여주는 그림이 그런 건데 거기에 뭐 세 가지밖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만은, 그러니까 뭐 빨강, 파랑, 초록이 나왔는데 그렇게 똑똑 서로 온도가 다른 영역도로 무수히 많이 이렇게 나눠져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섞여야 되는데 섞일 틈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빅뱅으로 탄생한 우주에서 생성된 물질들은 서로 섞일, 어, 섞일 틈이 없었고 그때 출발한 빛은 백삼십팔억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겨우 서로 만나는데 어떻게 우주 배경 복사는 잘 섞인 물질처럼 그렇게 균일한가? 무슨 사건이 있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바로 그것이 바로 우주의 급팽창입니다. 그 다음 자기 홀극 문제는 어, 특수상대성 이론에 의하면 전기와 자기는 같은 하나의 대상이 관찰자의 운동 상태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전자기 이론의 기본이 되는데 어떤 관찰자에게는 전기 현상으로 보이는 것이 상대 운동을 하는 다른 관찰자에게는 자기 현상으로 보일 수 있고 또 다른 관찰자에게는 자기 현상도 있고 전기 현상도 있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전기는 플러스 부호의 전기와 마이너스 부호의 전기가 분리돼 존재하는데 자기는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가 보는 자석은 항상 N극과 S극이 붙어 다녀요. 왜 자기는 N극과 S극이 따로 존재하는 소위 magnetic monopole, 자기 홀극이 없을까? 이게 바로 문제죠. 근데 상대론적 양자역학의 기본 방정식인 디랙 방정식을 유도한 디랙은 우주에 자기 홀극이 있으면 전기가 반드시 양자화 된다는 것을 보였는데 실제로 전기는 전자와 양성자가 가진 전기량 E를 최소 단위에서 E, 두 배의 E, 세 배의 E와 같이 양자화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소립자 물리학에서 어, 그 학자들이 연구한 바에 의하면 그 대통일 이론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아직 그 맞는 것이 확인된 것이 아니지만은 적어도 이게 물리학자들의 꿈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어, 자연현상을 하나의 이론으로 통일하는 거죠. 그러니까 중력이나 강력이나 약력이나 전자기를 하나의 그냥 그 힘으로 보겠다는 것이 이 대통일 이론인데, 이 대통일 이론을 비롯해서 또 다른 몇몇 이론에서도 자기 홀극의 존재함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리학자들은 빅뱅이 일어나는 높은 온도에서는 자기 홀극이 많이 생겼으리라고 믿습니다. 근데 왜 우리는 자기 홀극을 이 넓은 우주에서 한 번, 한 개도 찾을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보게 되죠. 그러니까 표준 빅뱅 이론이 안고 있는 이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이디어 중 하나가 바로 급팽창 이론입니다. 네, 이 급팽창 이론은 아, 그 만든 사람이 누구냐면은
그 알란 구스와 안드레 린데인데 두 사람이 거의 비슷한 시기에 독립적으로 만들었긴 했습니다만은 그 알란 구스가 제안한 그 급팽창 이론에는 조금 문제점이 있어가지고 그걸 개선한 것이 안드레 린데입니다. 그래서 알란 구스의 그 급팽창 이론을 보통 Old Inflation이라고 부르고 안드레 린데가 발표한 이론을 New Inflation이라고 부릅니다. 어쨌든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우주는 어떤 초기에, 아주 초기에 아주 그냥 급격하게 그냥 이렇게 크게 부풀어 올랐다는 그런 뜻입니다. 기본 아이디어는 이래요. 거기 저 왼쪽 그림을 볼까요? 거기 직경이 십 센티미터인 그 풍선 위에 개미가 한 마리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에 풍선의 곡면을 보이겠죠. 근데 이게 풍선이 커져가지고 일 킬로미터가 되게 되면 여기에 곡률이 평평하게 보이게 되겠죠. 더 커져가지고 우주만 커져버리면 여기에 고-, 처음에 곡면이 그냥 평면이 보이겠죠. 그래서 이제 오른쪽 그림을 보죠. A라는 구가 팽창해서 커져버리면 B처럼 보이게 되면 이렇게 구부렸던 것이 곡률이 좀 작아지죠. 그죠? 평평한 것처럼. 그 다음에 더 커져버리면 곡률이 더 작아, 더 작아지니까 평평해지고 아주 커져버리면 평평해지죠. 바로 이런 원리입니다. 삼십팔만 년 전에는 빛이 저기 전기입자와 충돌함으로써 멀리 못 갔죠. 또 충돌했던 저 조그만 영역이 확 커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 지금 그림을 그렸는데 빅뱅 후 십의 마이너스 삼십오에서부터 삼십이 초 만에 우주의 크기가 십의 오십 승배로 급팽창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했던 영이 굉장히 조금 했던 영이 그냥 갑자기 확 커져버렸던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조그맣던 거는 거기는 온도가 같았던 거니까 그것이 퍼진 거죠. 그래서 이건 결국은 평탄성 문제도 해결되고 지평선 문제도 해결되고 자기 홀극 문제도 해결돼요. 원래 여러 군데 자기 홀극이 있었지만 여기 자기 홀극이 겨우 하나 생겼만 한 데서 팍 커져가지고 우주가 돼버렸으니까 이 우주 넓은 데 어딘가 하나 있어봤자 뭐 우리가 못 찾겠죠. 그렇게 해결한 겁니다. 근데 이 급팽창 이론에 의하면 우주의 급팽창은 멈추지 않고 영원히 계속되고 어, 빅뱅이 수시로 일어나면서 여러 개의 우주가 탄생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그 린데가 발표한 그런 이제 우주론에서 나오는 건데 지금 급팽창 모델의 기본은 이렇게 됩니다. 우주가 하나가 아니죠. 그리고 계속해서 탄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주의 급팽창은 표준 대폭발 모델이 안고 있는 문제를 깨끗이 해결하고 있지만 급팽창의 증거가 관찰된 것은 아닙니다. 급팽창이 있었다면 그것이 중력파로 전달되고 우주 배경 복사에 어떤 흔적을 남겼으리라고 생각되지만 아직 그 증거를 확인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인플레이션 증거를 발견했다고 발표한 적이 있지만 이 사람들이 십 개월 후에 이 발표를 철회했어요. 아직 우주의 급팽창에 대한 직접적 증거가 없지만은 급팽창 이론이 단순하고 기발한 아이디어는 분명합니다. 그리고 불교적으로 흥미 볼 때 흥미있는 점은 급팽창 이론이 다중우주 또는 평행우주를 말하고 있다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제삼 강에서는 다중우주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